평균 수명이 100세가 되어가는 시대이지만 생각보다 길어진 노후 걱정 때문에 100세 시대가 반갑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친구도 하나둘 멀어지고 자식들도 각자 본인들 삶이 바빠 노인네의 노후까지 함께 걱정해주는 것은 꿈에도 못 꿀 일이지요. 길어진 수명만큼 노인들의 외로움이 길어지는 건 아닐지 씁쓸한 마음이 듭니다. 어떻게 해야 노후를 조금이라도 행복하게 보낼 수 있을까요? 오늘은 한 부자 노인의 유언을 통해 노후의 삶과 소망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나의 편지를 읽게 될 소중한 지인들에게 오늘도 바쁜 하루를 보내고 있다는 것을 압니다. 하지만 아무리 바빠도 밥은 꼭 챙겨 드세요. 여기까지 와보니 알겠습니다. 비싼 돈으로 산 핸드폰 70%의 성능은 사용하지도 않았고, 내 값비싼 차의 70%의 성능은 필요 없는 것이었고, 호화로운 우리 집도 70%의 공간은 비어있는 것이나 마찬가지였으며, 옷가지들과 일용품들 70% 또한 지극히 쓸모가 없는 것이었습니다. 살아보니 인생은 경기장과 같더군요. 전반전은 학력, 지위, 권력, 돈을 갖기 위해 애써 살아왔고, 그런 것들이 높고 많으면 이기는 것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후반전은 달랐습니다. 전반전의 승리를 위해 청춘을 바쳤던 하나밖에 없는 몸, 혈압, 당뇨, 혈당, 요산을 낮추기에 후반전은 급급했답니다. 전반전은 나보다 높은 감독의 명령을 따라야 했고, 후반전은 나의 명주를 잡고 있는 의사의 명령을 따라야 했습니다. 이제야 알겠더군요. 전반전에서 높이 쌓았던 모든 것들이 잘못하면 후반전에서 누릴 수가 없다는 걸 말입니다. 하물며 경기도 중간에 쉬는 시간이 있거늘 나도 쉬어가며 갔어야 했던 것을 전반전에서 앞만 보고 정신없이 살았던 날들, 이제는 씁쓸한 추억으로 남았습니다. 나의 편지를 읽고 있는 아직은 건강한 여러분들에게 딱히 아픈 곳이 없어도 잠자는 거 아까워하지 말고 술만 좋아하지 말고 물 많이 마시고 괴로운 일이 있어도 후를 털어버리세요. 양보하고 베푸는 삶도 나쁘지 않으니 그리 한번 살아보시구려. 돈과 권력이 있어도 교만하지 말고 부유하지 못해도 사소한 것에 만족하며 필요하지 않아도 휴식할 줄을 알며 아무리 바빠도 움직이고 좀 걷고 또 운동하세요. 50만 원짜리 옷의 가치는 영수증이 증명해주고 1억 원짜리 자가용은 브랜드가 증명해주고 20억짜리 집은 집 문서가 증명해주는데 사람 가치는 뭐가 증명해 주는지 알고 있으신가? 바로 건강한 몸이랍니다. 건강에 들이는 돈은 계산기로 두드리지 마세요. 건강할 때 있는 돈은 자산이라고 부르지만 아파서 병원에 누워 있으면 그때 가지고 있는 돈은 그저 유산일 뿐이라네. 세상에 당신을 위해 차를 몰아줄 기사는 얼마든지 있고 당신을 위해 돈을 벌어줄 사람도 얼마든지 있다. 하지만 당신 몸을 대신해 아파줄 사람은 결코 없답니다. 물건을 잃어버리면 다시 찾거나 사면 그만이지만 영원히 되찾을 수 없는 것은 하나뿐인 생명이라오. 내가 여기까지 와보니 돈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 내가 죽으면 나의 호화로운 별장은 내가 아닌 누군가가 살게 되겠지요. 내가 죽으면 나의 고급차 열쇠는 누군가의 손에 넘어가게 되겠지요. 많은 재물의 욕심은 나를 그저 탐욕스러운 늙은이로 만들어 버렸다네. 내가 한때 자랑으로 알고 쌓았던 많은 것들, 돈, 권력, 지위, 이제는 그저 허물에 불과할 뿐. 그러니 전반전에 살고 있는 사람들아, 너무 애타게 살지들 마시고 후반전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아, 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으니 행복한 말년을 위해 지금부터라도 자신을 사랑하시라. 전반전에서 빛나는 승리를 거두었던 나는 후반전에 병마를 이기지 못하고 병원 특실에 이렇게 누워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다. 아무리 시설이 좋은 특실이면 뭐해. 허름한 농촌 경로당보다 못하단 걸 알려주고 싶어요. 그래도 이 편지를 지인들에게 전할 수 있음에 따뜻한 기쁨을 느낀답니다. 바쁘게 세상 살아가는 그대들, 자신을 사랑하며 살아가기를. 힘없는 나는 이제 마음으로 그대들의 행운을 빌 뿐이라오. 누구보다 먼저 웃고 많이 웃는 행복한 나날들로 가득 채우시길.
마음이 먹먹해지는 노인의 편지였습니다. 늙어가는 것을 피할 수 있는 사람은 없는 것이기에 우리 스스로 행복한 노후를 준비해야겠는데요. 아무리 노후 준비를 열심히 한다고 해도 그 마지막엔 아쉬움과 후회가 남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후회를 할 것 같나요? 많은 사람들이 죽음 앞에서 이런 후회를 한다고 합니다. 첫 번째, 남들의 시선 때문에 진정한 나 자신으로 살지 못한 것. 가장 흔한 후회 중 하나는 다른 사람들의 시선 때문에 나 자신의 꿈을 이루지 못한 것이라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사회적인 시선, 가족에 대한 책임감, 주변 분위기에 순응하며 자신의 열망을 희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신의 꿈을 위해 두려움 없이 행동하지 못한 것에 대한 아쉬움이 크게 남는다고 하네요.
두 번째, 너무 일만 하며 주변을 돌보지 못한 것. 바쁜 일상 속에서 사람들은 종종 인간관계에 소홀해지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가족과의 관계도 멀어지곤 하는데 죽음을 앞두고 있을 때 가족과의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지 못한 것에 후회하는 사람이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갈등이 생겼을 때 갈등 해결을 위한 노력을 게을리하거나 진심을 표현하지 못한 사람들도 뒤늦게서야 후회하는 일이 많다고 하네요. 세 번째, 실패를 두려워한 것. 실패하거나 성공에 대한 불확실성으로 인해 사람들은 자신을 억누르고 위험을 감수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죽음을 마주한 사람들은 일생 동안 너무 안전하기만 한 선택을 하고 성장과 모험을 피한 것에 후회한다고 합니다. 죽음에 가까워질수록 자신이 감당하지 못한 도전과 새로운 기회를 놓친 사실을 깨닫게 된다고 하니 우리는 살면서 조금 더 용기를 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더 행복하게 살지 못한 것. 사람은 모두 행복하게 살고 싶어 합니다. 행복은 삶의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종종 외부적인 것에 집착하게 되면서 진정한 행복을 소홀히 하곤 합니다. 진정한 행복은 내면의 만족을 주는 것임을 죽기 전에 깨닫는 사람이 많다고 합니다. 이러한 후회는 우리에게 자신의 행복을 추구하고 내적인 욕망을 충족시키는 삶을 살라는 교훈을 줍니다. 다섯 번째, 친구들과 멀어진 것. 인생을 살면서 친구들과의 연락이 점점 뜸해지고 어느새 멀어지고 남과 같이 느껴지게 되는 일들이 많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죽음을 앞두고 있을 때 사랑하는 친구들과 멀어진 사실을 후회합니다. 어렸을 적 아무것도 없어도 웃을 수 있고 행복했던 시절을 떠올리며 친구에게 연락 한 통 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진정한 우정은 몇 년 만에 연락해도 어제처럼 반가운 관계가 아닐까 생각하게 됩니다. 노후를 걱정하는 60대 노인에게 법륜 스님이 해준 말씀이 있습니다. 법륜 스님 말씀에서 노년의 삶에 대한 지혜를 들어봅니다. 지금까지 잘 살았으면 앞으로도 잘 살 것이고, 지금까지 어려웠다면 앞으로도 어려울 것입니다. 이것을 까르마라고 하고 쉽게 말하면 삶의 습관이니 삶의 습관을 고치는 것을 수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노년에 잘 살고 싶다면 습관을 바꾸는 것이 필요합니다. 부정적인 사고를 하지 말고 긍정적으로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자식이 반에서 30명 중 15등 한다 하면 중간도 못해요라고 하지 말고 중간은 해요라고 할 줄 알아야 하고, 남편이 술 먹고 밤 12시에 들어온다 하면 맨날 늦게 들어온다 하지 말고 그래도 들어오기는 한다 해야 합니다. 10시까지 들어와야 한다 자기만의 기준을 정해놓으니까 늦는 것이지 정하지 않으면 늦는 것도 빠른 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어릴 때를 생각해 보세요. 초등학생은 중고등학생 부러워하고 중고등학생은 대학생 부러워하고 대학생은 취직한 선배가 부럽고 취직하고 나면 결혼한 선배가 부럽고 매일 자기 일은 걱정하면서 아직 오지 않은 미래를 부러워하지 않습니까? 반대로 막상 어른이 되고 나면 어릴 때를 그리워합니다. 처녀, 총각 때가 좋았고 신혼일 때가 좋았고 이러면서 밥 먹으면서 똥 눌 생각하고 똥 누면서 밥 생각하듯이 거꾸로 놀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니 10대는 10대를 즐길 줄 알고 20대는 20대를 즐길 줄 알고 40대는 40대를 즐길 줄 알고 60대는 60대를 즐길 줄 알아야 합니다. 본인이 청춘이라 생각할 필요도 없고 건강해야 한다 생각할 필요도 없습니다. 다만 곱게 나이가 들려면 세 가지는 해야 합니다. 첫째로 여유가 있어야 합니다. 젊을 때는 깐깐했다가도 좀 너그럽게 베풀 줄 알아야 하고 말이 많다가도 침묵할 줄 알아야 하고 간섭하다가도 물끄러미 봐줄 줄도 알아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자신의 까르마 때문에 빨리빨리 하는 습관이 남아 청년 시절처럼 움직이려 하는데 나이가 들면 원래 몸이 하나씩 고장나기 마련이라 다리가 아파도 정상이고 귀가 안 들려도 정상이니 눈이라도 보여서 다행이다 생각해야 합니다. 내일 죽어도 좋고 모레 죽어도 좋다. 이렇게 내려놓을 줄 아는 여유가 있어야 합니다. 둘째로 욕심을 부리면 안 됩니다. 젊을 때는 과욕을 부려도 2, 3일 휴식하면 몸이 낫는데 늙어서 부리면 늙음이 재촉이 됩니다. 그러니 아무리 음식이 맛있어도 과식해도 안 되고 아무리 술이 좋아도 과음해도 안 되고 아무리 바빠도 과로해도 안 됩니다. 하루에 8시간 일하던 것도 늙을수록 7시간, 6시간 줄여나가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맞춰서 살면 늙는 것이 젊은 것보다 보기 좋습니다. 그렇다고 오래 살겠다고 하는 것도 욕심이니 하루 더 살려고 산소호흡기 붙여넣고 그러지 말고 살아있을 때는 살아있음을 만끽하고 죽어갈 때에는 기꺼이 죽는 게 좋습니다. 숨 넘어갈 때까지 방 청소도 내가 하고 밥도 내가 지어 먹는 게 가장 큰 행복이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셋째로 사람을 도울 줄 알아야 합니다. 젊을 때는 자기가 가진 재능을 팔아 월급 받으면서 돈을 벌었는데 이제 60이 넘었다면 강의도 무료로 해주고 봉사도 하면서 옆에 사람 도와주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내가 나서서 하기보다는 다른 사람이 빛나도록 젊은 사람 도와주는 것이 보람이 되는 노년의 삶입니다.